지비엔 청취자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하나님이며 주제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찬미가 사백사십오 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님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함께 하옵소서.
씨에스 루이스는 천팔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아일랜드 벨파스트에서 태어났다. 그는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자랐지만 천구백이십구 년에 무신론자가 되었는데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아서 화가 났다. 어느 날 밤 그는 그리스도인인 옥스포드의 동료 두 명과 긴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튿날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 그는 형 원희와 함께 동물원에 갔다. 루이스는 그날을 회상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출발할 때만 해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런데 동물원에 이를 때쯤 생각이 바뀌었다. 그래서 항복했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했다. 루이스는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사상가가 되었다. 진화론에 맞서 그는 이렇게 주장했다. 태양계가 우연한 충돌로 생겨났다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유기체의 출현도 우연이고 인간의 진화 과정 전체도 우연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현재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연에 불과할 것입니다. 원자들의 움직임에 따른 우연한 부산물에 불과하겠지요. 이것은 다른 모든 사람은 물론 유물론자들과 천문학자들에게도 해당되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들의 생각, 즉 유물론과 천문학이 그저 우연의 부산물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왜 그것들이 옳다고 믿어야 합니까? 저는 한 가지 우연이 다른 모든 우연을 제대로 설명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할 근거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유 단지를 엎어 우연히 생겨난 모양을 보고 그 단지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왜 엎어졌는지 제대로 설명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말한다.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인간밖에 없다. 하나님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하는 인간과 하나님의 입에서 끝내 그래, 내 뜻대로 되게 해주마 라는 말을 듣고야 마는 인간이다. 또 그리스도인의 소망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다. 역사를 더듬어 보면 이 세상을 위해 가장 많이 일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다음 세상에 대해 가장 많이 생각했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대부분이 저 세상에 대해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게 되면서 기독교는 이 세상에서 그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무신론자와 비신자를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라. 그들도 하나님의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모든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여러분, 무엇이 씨에스 루이스의 마음을 변화시켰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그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창조하심 속에서 나타난 모습들을 보며 사람은 천연계가, 이 우주가, 그리고 이 세상의 법칙과 질서가 단순히 우연히 만들어졌다는 생각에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왜 이렇게 많은 이들이 여전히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있으며 혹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해 듣고 알지만 신앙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사람마다 다 때가 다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력의 내용인 씨에스 루이스의 이야기를 볼 때 그는 원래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자란 모태 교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삼십이 세의 나이에 무신론자가 됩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나고 그는 우연히 동물원에 갔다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연계를 바라보고 그의 생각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무신론자와 비신자 또한 언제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과 설령 그리스도인이더라도 진실로 하나님께 대해 깨닫는 순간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 년 이상 교회의 문화 속에서 자란 씨에스 루이스가 그의 삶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한 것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깨닫고 경험하는 시간은 각자 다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각자의 때가 있기 마련이고 신앙에 있어서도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혹 우리 주변에 무신론자나 비신앙인이 있다면 그들의 마음이 언젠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만났을 때에 그들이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을 보며 입으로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이시구나를 말할 그날을 위하여 오늘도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선지자 왕 칠백십구 쪽에 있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는 희망을 잃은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들에게 다시 햇빛을 비춰주라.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잃었다. 그들에게 격려의 말을 하라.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생명의 떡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라. 세상의 약으로 낫지 아니하고 의사도 고칠 수 없는 영혼이 병든 사람들이 많다. 이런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관심조차 없는 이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를 주관하시는 분께서 각 사람의 때까지 다 아시고 우리에게 제일 좋은 때를 갖고 계심을 믿사오니 그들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에티오피아의 최봉길, 최경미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예멘인 선교를 위해 이들이 아랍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도전에 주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비록 말은 다르지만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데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